이 마지막 점검 리스트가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만나는 사람이랑 여러분들이 돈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. 만약에 이 질문에 대답을 솔직히 잘 못하겠다 하면은 결혼 준비를 조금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. 그래서 이런 사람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 사실 힌트가 숨어 있는 거거든요. 안녕하세요. 열매입니다.
준자씨입니다.
오은영의 결혼 지옥이나 뭐 이혼 숙려 캠프 그런 거 보면은 막 진짜 저 사람들도 분명히 사랑을 해서 결혼한 것 같은데 왜 저렇게까지 싸우지?
앞에 막 사이 좋았을 때 사진 같이 나오잖아.
<laughs> 맞아.
<laughs> 그런 거 보면은 당연히 좋았던 시절도 있는데 서로 막 못 죽여서 안 달라는 사람처럼
웨딩 사진 다 돈 때문에 싸워.
항상 돈 문제도 같이 있는 경우가 진짜 한 10커플 중에 8커플은 그냥 기본으로 되는 것 같아. 맞아.
그래서 아 진짜 저럴 거면 왜 결혼했냐. 그 사람들도 한때는 웨딩 사진을 찍고 우리처럼 다 행복하게 시작을 했다는 거.
<laughs>
지금 행복한 사랑을 계속 유지하려면 결국에는 진짜 외면하고 싶어도 난 돈이라고 생각하거든. 그래서 진짜 현실에서 어떤 순간들에 왜 돈이 우리랑 충돌이 되고 문제가 되는가. 일단은 그냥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아. 같이 이제 돈을 쓰잖아. 돈을 쓰는 그런 씀씀이라고 하죠. 이 돈을 어디 어떻게 쓸 것인가에 대해서 둘의 가치관이 다르면 충돌하는 거야. 이제 뭐 청약 어떻게 할 것인가. 그래서 뭐 청약은 뭐 누구 이름으로 할 것인가. 디테일하게 가면은 여기까지 가는 거야. 이런 문제들이 나오면서 연애할 때 돈을 이 사람이 어떻게 썼느냐, 데이트하는 비용이나 뭐 선물 같은 거 사는 거. 연애 때는 뭐 오빠가 나한테 선물해주거나 이러면 난 그냥 신나지. 신나는데 이게 결혼을 하고 나면은 그렇지만도 않아요. 여러분들이 결혼을 하면은 그때부터 그냥 그 생활 습관 그대로 사실 가요. 진짜 큰 사건이 일어나지 않는 한 그런 가치관들이 웬만해서는 안 바뀌는 것 같아.
그리고 내 생각에 또 한 가지는 아무래도 더 많이 버는 사람이 갑이 되어가지고 아, 내가 더 많이 버는데 난 이 정도 뭐 더 누려도 되지 않나?
아, 진짜 최악이네.
그런 거에서 오는 논쟁?
미묘하게 둘 사이에 그 권력 구조가 생기는 그런 것.
그치. 뭐 내가 더 버는데 취미생활에 뭐 이렇게 더 쓰는 거 문제 있냐 뭐 이런 식으로 하면서.
뭐 문제 있냐. 그러면 안 되지. 돈을 잘 버는 사람은 조금 자기보다 덜 버는 사람을 무시할 수 있는 거고, 조금 수입이 없는 사람은 의존을 하게 되잖아. 버는 사람한테.
그치.
결혼을 하면은 돈을 함께 쓸 일이 진짜 계속 나오잖아.
음.
사실 일상이잖아, 그냥.
그치.
사랑? 사랑이 저기 이제 멀리 사라져가는? 그리고 또 세 번째로 재테크 수준이 다르면 또 문제가 생기거든요. 지금 연애할 땐 아무 상관없는 것 같잖아요. 근데 결혼을 하고 나면은 이 재테크 수준이 드러나기 시작해요. 그렇지 않아? 막 한쪽은 열심히 공부하고 투자를 해, 오빠는.
그치.
근데 막 나는 아 몰랑 그냥 나 막 써. <laughs> 나 막 되는 대로 살아.
미래를 생각하지 않고 저렇게 사는 게 되게 좀 정떨어질 수도 있고, 재테크란 게 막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확실한 게 아니잖아. 확률에 투자하는 건데 적어도 내 배우자의 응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일 텐데 그런 게 없이 나 홀로 <laughs> 그런 싸움을 한다면 되게 외롭고 뭔가 잘 안 됐을 때 막 확 무너질 수 있을 것 같아.
그치. 그러니까 <laughs> 망하면은 네 탓이잖아.
어, 그치.
결혼 지옥이나 뭐 이혼 숙려 캠프 이런 데 나와서 돈 문제 때문에 싸우는 부부들 보면은 진짜 다 이 세 가지 중에 하나예요.
음,
아니면 이 세 가지가 거의 동시에 일어나거나. 돈에 대한 생각이 다르면 삶에 대한 우선순위가 다르다는 거랑 결국엔 같은 것 같거든.
그치.
그 사람들도 근데 한때는 다 사랑을 했다.
<laughs> 그치.
이게 남 일이라고 <laughs> 생각하면 안 돼요. 저는 이 내용을 20대 분들이 눈여겨봤으면 좋겠어요. 이 사랑을 지키려면 돈을 <laughs> 챙기긴 해야 되거든요. 돈이라는 건 되게 물질적인 거고 사랑이라는 건 되게 감성적인 거잖아. 그 물질적인 거는 좀 뭔가 좀 그렇다.
<laughs>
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. <laughs> 꼭 점검하면 좋은 돈의 감각 5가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. 일단 첫 번째.
수입이랑 지출을 생각해 보는 게 먼저 가장 중요한 것 같아. 수입보다는 이제 적게 써야겠지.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월급이 들어왔을 때 일정 비율 뭐 자동적으로 내가 계획해서 저축을 하느냐. 결국 투자를 하거나 뭘 하려면 저축에서부터 시작하는 거니까.
그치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신용카드 대신에 뭐 체크카드나 할당된 예산 위주로 사용을 하는가. 신용카드라는 게 너무 중독되거나 하면은 그게 차곡차곡 나의 그 소비 습관이 쌓이면서 되게 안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요.
음.
네 번째로 체크하실 게 기본적인 금융 용어를 여러분들이 아는가. IRP, 뭐 ISA 이런 것. 뭐 사회초년생이면 아직은 모를 수도 있는데 이제 어느 정도 결혼할 나이가 되면은 알아야 좋은 것들이잖아요.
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게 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이제 서로 간에 돈 이야기를 주제로 대화를 했을 때 대화가 끊기거나 뭐 한쪽이 좀 거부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잘 이야기를 할 수 있는가?
이 마지막 점검 리스트가 진짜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지금 만나는 사람이랑 여러분들이 돈 이야기를 편하게 할 수 있어야 돼요. 만약에 이 질문에 대답을 솔직히 잘 못하겠다 하면은 결혼 준비를 조금은 고민을 해보셔야 된다. 연애할 때 사랑이나 뭐 우리의 감정의 방향이나 뭐 취향 같은 거는 잘 맞을 수 있는데 막상 제일 중요한 돈 얘기가 나오면은 막 피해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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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
회피하고 막 예민해져. 아, 그런 얘기를 왜 하냐?
어,
그런 사람이면은 결혼 준비라든지 뭔가 생활비를 분담하게 되는 문제들, 그리고 뭐 육아, 그리고 둘이 이제 집 같은 것도 뭐 어떻게 해야 될 거 아니야? 부동산 관련된 것들. 다 모든 지점에서 충돌하는 진짜 위험한 신호기 때문에 여러분들 다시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고, 그래서 이런 사람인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 게, 일단 이 사람이 돈 얘기만 나오면 말을 돌리는 사람인가, 데이트 비용, 뭐 우리 결혼 비용 어떻게 할까 그런 얘기는 <laughs> 나중에 하자 이러고, 아, 그런 건 나 생각 안 해봤는데 지금 분위기 망치지 말자, 이런 타입은 회피형일 가능성이 되게 높거든요.
음,
이게 진짜 어마어마하게 크게 터질 가능성이 높아요. 덮어놓는다고 해서 돈 문제는 해결이 안 돼요. 오히려 이게 그 안에서 더 부풀어서 더 커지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돈 얘기가 나오면 말 돌리는 사람은 조심하셔야 돼요, 정말.
두 번째는 이제 보통 결혼을 하게 되면 각자 돈을 관리하는 사람도 있고 돈을 이제 합치는 경우가 있잖아.
그치.
나는 각자 관리할 거다. 약간 이렇게 고집스럽게 주장하는 사람은 좀 문제가 있다고 봐. 뭐 정답인 건 아닌데 내가 봤을 때는 돈을 합치는 게 결과적으로는 좋다고 생각하거든. 뭐가 걸리는지 모르겠지만 막 고집스럽게 나는 절대 합치지 않는다. 막 내 거 막 공개도 안 하고 약간 그치.
간섭하지 말자.
그런 식으로 하는 거는 나중에서라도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요소가 좀 있다고 봐.
그런 사람들은 약간 그거 아니야? 공동재정이라는 개념 자체가 그 사람은 없는 거야. 그러니까 내 돈은 내 돈인 거야.
그치.
무조건. 그러니까 물론 어떤 부부들은 결혼을 하고 나서도 안 합치는 부부들도 많고 그래도 관리 잘 하시는 분들도 많긴 하거든요.
그치.
근데 기본적으로 그래도 공동재정이 필요하긴 해요, 무조건. 근데 이 공동재정이라는 개념 자체가 안 받아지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이런 사람들은 부부가 됐을 때도 경제적으로 너무 이렇게 분리를 한다고 해야 되나? 분리를 해버리니까 사실 이 사람 둘이 애매한 경계가 많이 생기거든요. 뭐 네 돈, 내 돈, 이거는 뭐 너희 부모님 문제니까 너 돈을 써야 되고 칼로 탁 자르듯이 이게 안 돼요. 애매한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경우에 이제 내부적인 불신이 생기기가 쉽겠죠. 세 번째, 돈 얘기를 자존심 문제로 받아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. 돈 얘기가 곧 자존심인 거야. 내가 얼마 버는지 말하고 싶지 않은데? 그런 얘기를 꼭 해야 돼? 네 날 뭘 물어보길래 그런 걸 물어보냐? 이런 식으로 막 발끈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. 돈을 감정적으로 좀 방어해. 그런 스타일이야. 돈에 있어서 풍족한 사람들도 많겠지만 대부분은 그냥 뭐 월급쟁이거나 그렇잖아요. 돈이라는 것도 항상 부족해. 근데 돈의 얘기를 하면은 이게 내 부족함이라고 생각하고 그걸 드러내는 걸 부끄러워하고 그러면은 결혼 후에 이제 재정 문제들이 터지면은 아, 나 모른다 하고 이제 뭐 회피해버리거나 또는 뭐 얘기만 나오면 막 미친 듯이 싸워 막 분노, 이런 세 가지 타입의 사람들은 조심을 하시는 게 좋다.
음. 건강한 관계라면 이제 돈 얘기를 해도 분위기가 망가지지 않는 거지. 미래의 계획이나 현재 상황에 대한 얘기를 이제 술술술 할 수 있는 거야. 진짜 그냥 정보 공유, 담백하게 그렇게 진행될 수 있는가? 그런 어려울 수 있는 이야기를 좀 자연스럽게 꺼낼 수 있는 게 어떻게 보면 신뢰의 척도인 것 같아.
그래서 여러분이 지금 만약에 애인이 뭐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으신데 있다면은 한번 질문을 한번 해보세요. 그냥 대화를 해보세요. 오빠는 결혼하면 돈관리 혹시 어떻게 하고 싶어? 생각을 혹시 해봤어? 이렇게 얘기했을 때 오빠의 반응이 막 편안해. 나는 뭐 지금 당장 뭐 깊게 생각은 안 해봤지만 뭐 이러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아 얘기한다던가 아니면 지금 막 이러면서 막 불편해해. 그러면은 그 이제 반응을 <laughs> 보면은 여러분의 미래의 결혼 생활이 얼마나 이제 잘 흘러갈지 사실 힌트가 숨어 있는 거거든요. 사랑해서 결혼을 했지만 돈 얘기 한번 제대로 못해서 맨날 싸우는 커플들이 정말 많아요. 그래서 이 돈에 대한 특히 침묵, 돈에 대해 침묵하는 거 조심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여러분들이 진짜 애정하는 사람이랑 더 좋은 결혼 생활을 위해서라도 좀 먼저 두 분이서 한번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럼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안녕.
안녕.